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영등포 시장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요, 영등포 시장 안에 공구골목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자, 여기가 한미 종합공구예요. 예. 자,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아까 제가 말했던 드릴 있죠? 예. 반죽 드릴. 프로펠러 어디 있죠? 프로펠러? 프로펠러요. 아, 그래. 예. 예.
큰 거, 작은 거.
예. 자, 영등포 시장에서 여러분들 3번 출구에서 내려서요, 영등포 시장 안으로 쭉 들어오시게 되면은 공구골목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다 알려줍니다. 예, 그곳에 오면은 반죽 기계하고 반죽 기계에다 장착하는 이 프로펠러 이런 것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반죽 프로펠러인데요. 예. 자, 이거 보시면 이게 좀 작은 거고 이게 조금 큰 겁니다. 그래서 이걸 호떡하고 붕어빵 반죽하기에는 제 생각에는 요 두 개 중에서 반죽통의 크기에 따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반죽하실 때 이제 드릴이 이렇게 장착해야 되는데, 자, 요런 드릴, 요런 정도의 드릴로 이렇게, 예, 사셔가지고 사장님한테 말씀하시게 되면은, 예, 이 사장님께서 요렇게, 예, 요렇게 다 껴줍니다. 요렇게. 예. 근데 이제 드릴을 살 때 요게 달려있는 드릴을 사야 되는데, 요게 이름이 뭐라고 그랬죠?
척이요, 척.
척, 예. 요게 척이라고 합니다. 척. 요 척이 달려있는 드릴을 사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큰 거 사지 마시고, 너무 큰 거 사면은 다른 공사하는 데 쓰이는 거니까, 반죽 용도로는 요 정도 크기, 예. 사장님께 오면은 사장님께서 다 안내를 해준다고 합니다. 반죽용에 따른 크기를요. 예. 반죽용에 따른 크기 드릴을 사셔가지고 사장님께 부탁하게 되면 이렇게 다 장착을 해줘요. 프로펠러를. 예. 아셨죠?
그러면 우리 이제 한미 종합공구 사장님께서 촬영을 허락해 주셔가지고 한미 종합공구 내부에 있는 이 공구들을 한번 촬영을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예. 뭐 장사하시면서 공구 필요하신 거 있으면은 여기서 사세요. 그리고 집안에서도 생활적으로도 공구 필요한 거 있으시면은 공구함 보이시죠? 이런 걸로 이렇게 다 사시면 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바로 옆에는 이거 케이블, 전선, 뭐 형광등, 뭐 용접선, 트렌드, 선풍기, 환풍기, 히터. 야, 이거 생활에 필요한 것들 전선 여기 파는 곳입니다. 예, 한미 종합 공구 옆에는요. 예, 이거 필요하신 분들 여기서 전선에 가는 거 사시면 좋겠습니다. 형광등 떨어지면 여기서 사면은 쌉니다. 여기 도매상이니까요. 예. 이것은 덤으로 한번 살짝 찍어주고 갑니다. 예.